Howling at the moon.
다시 진정하고 하자. 챌린지 Good! 미래 최고. 어? 진짜 good인데? 십 퍼센트 에픽이 십 퍼센트 debuff였는데 레전더리가 십오 퍼센트네? 해자인데? 어? 허브 해보자. 일 주자 점수 좀 나오는데 이거를 허브로 간다면? 씨, 아, 아니 일 주자 이거 하면 일 주자 이걸 다 줘버리면 모르겠다. 주자. 이번엔 레전드 버프 믿고 간다. 줘버려 그냥. 이게 오히려 주는 게 안 좋을 수도 있어서 만약에 뭐 이 주자에 운 좋게 거리 점수 나오면 그럴 가능성을 아예 없애버리는 거니까 악마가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지금 근데 레전더리 버프가 예정돼 있으니까 랍스타를 한번 집어보도록 하게요. 와, 타이밍 지리네. 어디서 고다가라고? 지금 해볼까? 나 너만 믿어. 울. 어. 어, 어, 이러면 거리가 안 맞는데? 이거 여기잖아. 아! 근데 이거는 고닥 안 했으면 더 짧잖아. 그렇다고 고닥 두 번 할 순 없고 두 번 하면 너무 에너지가 많이 달는데? 어, 여긴, 여긴 맞네. Good. 아, 점수가 별론데? 이거 부활 없다고 치면은 사 점 이면은 별론데? 랍스타 받았으니까 더 가는 거지. 어, 여기는, 여기는 맞다. 여기는 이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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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얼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중간에 한 번만 틀리고. 아니 근데 이게 랍스터 없으면 점수가 구리다. 어! 야, 이번 판, 와, 야, 밤토리 좋은데? 거리 점수 없이도 보여주나? 나 칠십 부활에 사십 부활까지? 백십 부활? 대박인데? 이게 구울이지. 용쿠도 약간 꼴 받는데? 용감하게 그, 그 제스처 자체가 좀 꼴받아. 오, 야, 막변 존나 예쁘다. 박해인데? 밤토리? 지렸고. 아니, 부활 한 번 남았잖아. 와, 또 이뻐. 또 이쁜 변신. 어, 어, 여기다, 어, 이러면 변신하면 더 하겠는데? 이걸 부활할 때마다 변신한다고? 미친 밤토리. 오, 박을 뻔. 가자! 밤토라! 변신 존나 이쁘게 한다. 나이스! 미친. 지렸다. 거기 콩부활까지. 아!
콩부활 너무 째째하다. 근데 이주자가 점수 되게 안 나오는 편인데 거의 지금 오억이니까 존나 잘 나왔다. 스네이크 좋은데? 얼곰 구간은 좀 많이 남지 않았나? 근데 부활하면 갈 수 있나? 얼곰 구간 부활로 갈 수 있나? 얼마나 남았지? 아는 사람 있어요? 없나? 니들은 아는 게 뭐야? 아는 거 없어? 스네이크 자체도 좋긴 한데 어... 그냥 스네이크 하면 사실 제일 무난한데. 아, 이게 버프 욕심이 좀 나서 지금 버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아, 어떡하지? 다음 주자 레전드 버프거든요? 그냥 하자! 스네이크 하자! 다음 주자 레전드 버프고 레전드 부활 또 집으면 그건 그거대로 오지긴 하겠네. 오, 오, 아, 막변. 아, 변신 좀 아쉽다. 아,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일단 다음. 뭐 좀 좋은 거 들고 왔으면 아이돌 집는데. 아, 이거 쓰레기 같은 거밖에 없어. 어? 슈자로 할까? 슈자도 괜찮은데? 아, 그리고 슈자면 지금 얼공 구간 딱이네? 오히려 좋네? 부가장 타이밍 좋았다. 왜 이렇게 딱딱 들어봤지? 왜 이렇게 운수 좋은 날 같지? 그럼 이제 구울이 죽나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가 안 죽어서. 아! 집에 돌아왔더니 구울이 싸늘한 시체 시체로, 이미 시체니까 한 번 더 시체가 됐어. 시체 시체 구울. 아씨, 모험 딸려오는 거 존나 편하네. 가자! 오! 예! <laughs> 나이스. 싹싹 긁어 먹네. 다 먹네. 와, 싹 다 먹었네. 아, 아깝다. 여기서 아까 얼곤 보물이었으면은. 너무 욕심인가? 이제 첫 번째 부활인데 오억이네. 아, 근데 여기는 원래 점수 많이 나오긴 해. 슝. 아, 이거 변신 좀 안 예쁘네. 아! 변신 되나? 안 되겠는데? 아, 이거 한, 한 끝이 자꾸 아까 아쉽네 좀. 에너지 좀, 좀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것도 좋은 건데? 어? 아보카도랑 시너지 나오는데? 출발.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훗! 오랜만이네. 그리웠어 그리웠어 너의 개그. 구울이 죽으면? 한번 죽어봐라. 어이씨. 어? 아씨, 나 쿠노 안 쓰고 있었네. 사소한가? 중대? 중대하면 다시 하자. 아씨. 아씨, 슬라이드 할 틈이 없네 근데. 아, 그냥 슬라이드 바로 할걸. 바로 하고 그냥 저거를 칼로 썰걸. 또 다시 할까? 다시 했다 박으면 되는데. 다시? 박으면 책임져. 아, 이거 근데 아, 아보카도 마탕에 보호막 있는데. 아씨, 마탕만 적용됐으면. 마탕 축복. 아씨, 엎드릴 틈이 없다 근데. 아, 씨발, 엎드릴 엎드릴 틈이. 어, 한번 엎드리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자력을 어디까지 먹는 거야? 안 보여. 후추, 라임. 후추 할까? 근데 아보카도 어차피 제대로 했어도 점수 별로 안 나왔을 듯? 그런 듯? 아니야? 넌 왜 이렇게 눈치가 없니? 다들 맞아요 예 할 때는 같이 예 합시다. 예라고 할 때 혼자 아니요 하는 찐 구울이 되지 맙시다. 우리 인싸 합시다. 오늘부터 인싸 합시다. 무조건 yes. Yes yes 캠페인. 실제로 인싸들은 공감을 잘해줘. 서로 공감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만나면 엠비티아이 묻고. 근데 김래씨 같은 아싸 쥐인따들은 엠비티아이 물으면 심술나. 어 그놈의 엠비티아이 맨날 맨날 엠비티아이 하면서 속으로. 그게 나야. 아! 아씨. 아, 아 근데 아, 두 틱? 두 틱? 안 되겠는데 이거? 아 근데 심술나서 하긴 싫어. 없어 이씨.
버프 치고는 점수가 별로라고? 니들 때문에 박아서 그렇잖아. 아, 존망했다. 아, 아 이게 뭐야. 레전드를 몇 개를 먹었는데. 아, 이거 개구리인데? 시나몬. 근데 용사는 광질 없으면 용사도 구린데. 용사는 그리고 부활이랑 존나 안 어울려. 용사 가자고? 아니 난 니들 말 듣다가 지금 계속 망했잖아. 두고 보자. 아이스 검을 받아라. 니들 또 내 검을 받을 준비해. 여기서 망하면 니들 또 내 검을 받을 준비해. 캬는 뭐야. 캬야 한 이천만 점 올랐구만. 씨, 뿌사뿔라. 야, 반핀데 이제 일억 될까 말까인데 뭔 캬는 혼날래? 으아! 아, 이거 장파광질 하나만 있으면 점수 좀 낼 것 같은데. 장파 젤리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장애물 부수면 젤리 나오는데. 점수 꼬라지 마. 아, 아 시나몬이 나왔겠는데 앞만 봐도. 왜 이렇게 구울들 말을 잘 들을까? 노잼. Good. 꺼져. 다음. 아씨. 아니 뭐 아직 뭐 많이 남지 않았나? 뭐 의적 구를 의적 의적. 아이 광질도 없는데 용사 레몬 에라이 레몬. 아 진짜 장파 광질만 있었으면. 하, 얘는 용사보다 점수가 더 구린 같은데? 어? 점수 이게 맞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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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이건 좋았는데. 아 진짜 장파광질 있으면 존나 재밌겠다. 젤리 쏟아지겠다 장애물 파괴하면서. 아 장파광질 너무 아쉽네. 아니 이렇게 레전드 버프 졸라게 집으면서 환상의 똥꼬쇼를 해도 이주자의 거리 점수 하나 더 집은 게 더 세. 나도 거리 점수. 어 근데 존나 어 장파하면서 젤리 떨어지는 거 보니까 맛은 있다. 거리 점수는 좀 이악 물고 한 점수 낼 거야 이런 느낌이고, 이건 좀 게임을 즐기는 느낌이 좀 나네. 게임을 즐긴 나의 승리죠.
이 등이야? 아무리 구리, 구리다 해도 이거 이 등이야? 일 등 누군데? 일 등 뭔데? 뭐 나왔는데 일 등? 칠리, 용안, 전갈, 얼그레이 지랄 났네. 와, 쿠키 좋은 거 봐. 와, 뒤에 십 주자 레전드는 뭐야? 근데 이건 별로 부럽진 않은데. 구울들 때문에 다친 몸 재활 실패. 누나, 이단 거 필요 없어. 불배 슈글? 장파하는 애가 나은데. 불배 할까? 난 불배합니다. 슈글은 약간 초보자용, 불배는 고수용. 나는 불배. 약간 슈글은 구울들이 타는 세발 자전거고. 어어어어어 어, 아씨. 아, 니들 보다가 니들 세발 자전거 타는 거 보다가 니들 채팅창에서 세발 자전거 타다가 자빠질까봐 노심초사하면서 우리 구울들 다치면 안 된다고 쳐다보다가 씨. 어? 아, 왜, 왜 자꾸 박아? 이 새끼 뭐야? 평소엔 안 박았는데 저기 왜 이렇게 어색하지? 저 부분이 왜 이렇게 어색하지? 저 나올 때 니들이 피하라고 소리쳐줘. 피해! 왜 이렇게 낯설지 근데? 이야! 아, 이게 그거라서 그런가 보다. 자꾸 젤리를 땡겨 먹으니까 젤리기를 안 보고 달려서 그런가 봐. 슬라이드 하면은 젤리가 너무 많이 당겨와가지고. 어! 어! 아! 어, good. 으악! 아, 아니, 나 게임 즐기고 있는데 존나 초치게 자꾸 점수가 점점점 어쩌라고. 곰젤리 점수 뭐 점수 내는 걸 집은 게 없는데 어쩌라고. 구울 마냥 그냥 자빠졌다가 다시 코 박고 일어나고 부활밖에 안 집어가지고 그 뭐 점수 내는 게 없는데 어쩌라고. 이거 뭐 어쩔 수 없잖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시체 시체 구울아. 오요? 어, 아니 얘 뭐야? 어, 사서고 변! 변! 변신! 어! 구! 사구삼! 노잼. 오십억도 안되네. 아, 아 이게 부활 같은 걸로는 한계가 있다.